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선박에 승선하면 MHHF라는 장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비에 대해서 이항사들이나 이상들은 많이 사용해서 아는데 사망사들은 가르쳐줘도 좀 헷갈리고 또 처음 오면 아무것도 모르고 또 계속 물어보기도 그렇고 해서 이걸 사망사 초보 수준에서 완전하게 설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Starboard side.
지금 보시는 장비가 스위치 off된 상태, 아직 전원을 공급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전원부부터 시작하든지 어디부터 시작하든지 간에 지금부터 시작을 할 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장비는 Furuno FS-2570이라는 장비고, 먼저 전원을 켜겠습니다. 이 MF/HF는 SSB 장비와 DSC 장비, 이렇게 NBDP 장비, 이 세 개의 유닛을 이 하나의 단독적으로 유닛을 할 수 있는데, 처음에 SSB, 이 모드를 통해서 SSB 모드, telex 모드, 이건 AM은 라디오 모드, 이렇게 세 가지가 나눌 수 있는데, 먼저 SSB 모드. SSB 모드는 single side band라고 해서 이게 voice로 송수신하는 그런 장비입니다. 자, 여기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상하이 교신소에, 지금 서울 라디오 station은 없으니까 상하이 교신소에 먼저 한번 발사를 해보겠습니다. 상하이 교신소는 채널 818번이고, 항상 채널을 선택한 다음에는 튜닝을 해줘야 됩니다. 튜닝이 만약에 NG 혹은 에러라고 뜨면은 발사를 하면 안 됩니다. 그때는 장비가 고장이 난 거기 때문에. 방금 튜닝이 OK가 됐으니까 이제 한번 상하이 교신, 예, 튜닝은 이 여기에 보면 tune이라는 글자가 보이고, tune을 이제 길게 누르면은 tune OK라는 문구가 뜹니다.
튜닝이 어디에 오케이 된 게 보입니까? 예. 예. 아, 예.
이제 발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하이 라디오, 상하이 라디오, this is Gloriana, can you hear me? This is Gloriana, your signal please again. 상하이 라디오, 상하이 라디오, this is Gloriana.
오케이, your signal good, thank you. 이런 식으로 SSB 같은 경우에는 self test의 기능도 있지만 이렇게 상하이 radio station과 교신을 하면서 테스트하는 방법이 첫 번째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이 처음에 이 메인 화면에서 DSC를 보내고 있습니다. DSC는 Digital Select Call이라고 해서 MMS 넘버를 입력을 하면 다른 상대 선박과 아니면 다른 상대 radio station에 발사를 해서 메시지를 보내는 그런 기능인데 그 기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6번, 그 다음에 여기 DSC 버튼이 있습니다. DSC 버튼을 눌러서 여기 보면 individual, 개인적으로 보내는 발사가 있지만 저는 테스트 발사를 하기 때문에 test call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Test call로 변경을 한 후 coast ID가 있는데 이 coast ID는 각 radio station마다 ID가 넘버가 다 있기 때문에 저희는 상하이 station 000041222100 이게 상하이 radio station의 Coast ID인데 coast ID를 입력하겠습니다. 그 다음 저희는 아까 8메가에 튜닝을 했기 때문에 8메가로 채널을 frequency를 바꾼 다음 이제 call 누르면 발사가 됩니다. Call 눌러보겠습니다.
Thank you. Call me back on the way.
지금 시간이 가는 거 보이죠? 자, waiting for test acknowledgement. 지금 우리는 상하이 radio station에 발사를 했습니다. 자, 아직 오지 않는데 이게 안 간다고 해서 이게 장비가 고장난 게 아니고 많은 배들이 상하이 교신소에 DSC를 쏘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안 간다고 그쪽에서 DSC BQ backquest를 오지 않는다고 해서 이게 잘못된 게 아닙니다. 장비가. 자, 그러면 DSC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 self test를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처음으로 맨 처음 1번으로 해서 맨 처음 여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처음 돌아가서 self test 어떻게 하냐. 여기 보면 3번에 테스트 모드가 있습니다. 테스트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 보면 TX self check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FS2570이라는 장비 안에 각 PLL, RF, PA1, PA2, Combine, TX filter, coupler 이 각 유닛에 대한 그 장비에 대한 확인이 있는데 이거를 뭐 OK를 하나, NG를 하나 이런 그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다 OK가 떴고, 자, 여기서 6번 누른 다음에 테스트를 누르면은 daily test가 있습니다. Daily test. 그래서 main CPU, 판넬, 모뎀, NBDP 모드 이런 걸 점검을 하는 OK가 뜰지 NG가 뜰지 그걸 나오는 겁니다.
Dia langsung dapet kan. Gue udah langsung dia apa gitu.
자, daily test가 끝났습니다. Main CPU, 판넬과 모뎀, NBDP, 그 다음에 리시버, TRX 보드 모두 다 OK가 떴습니다. 그럼 이 daily test는 전문을 통해서 나오는데, 이 전문을 통해서 나오면 이 유닛은 출력을 해서 GNSS logbook에 출력을 attach를 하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DSC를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튜닝 OK 됐죠? 6번, 2번, MMS number 상하이 station 그대로 맞고 8메가에 튜닝을 했으니까 8메가에 보내보겠습니다. 아까 들어왔었는데 송신했습니다. 지금은 수신이 안 되네. 지금은 수신이 안 된다고 해서 장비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신이 안 된다고 해서 장비가 고장난 게 아니고, 나중에 저녁이라든지 새벽에 그때는 전리층의 효과에서 좀 멀리 잘 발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때 한번 다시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수신이 되었다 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납니까?
자, 수신이 되었다 치면은 잠시만요. 자, 수신을 딱 치면은 여기에 보면은 receive ordinary 해서 아까 오늘 받았던 거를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디테일. 요 보면 test acknowledgement.
그 화면이 뜹니까?
예, 이 화면이 뜨면서 이 화면이 뜹니다. 그 화면은 출력이 되는데 어떤 식으로 표시가 되냐면은, 자, 이 전문 보면은 transmit message, RQ, request, receive message, BQ, backquest 이런 식으로 송신과 수신에 대한 메시지가 출력이 됩니다.
그러면 저걸 찢어 가지고 그 다음에
이걸 찢어가지고 이거를 이런 여기 있는 항해사에 있는 GMDSS 라디오 logbook에 이런 식으로 첨부를 하면 됩니다.
네.
네, 여기까지가 MF/HF에 대한 기초 작동 방법입니다. 만약에 이 PSC나 다른 검사원들이 가끔 그걸 요청할 때가 있습니다. Emergency power에 의해서 작동을 테스트해봐라 라고 그 문의를 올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파워 여기에 보시면 AC와 DC, AC in 있죠. AC main을 끄면은 어쨌든 이 배 발전기 AC 전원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DC 배터리 전원이 혹시 혹여 아니면은 emergency generator를 통해서인지 DC 작동이 되겠죠. 배터리 모드에 대해서 DC 작동을 되는 테스트를 할 건데, 그럼 PSC가 만약에 emergency mode에서 power off 후 테스트 해봐라 라고 묻고 오면은 AC를 끕니다. 자, AC를 끄면은 여기 보시면 배터리 모니터 in use가 LED가 들어왔죠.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 배터리를 통해서 이 MF/HF가 작동되고 있는 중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테스트를 하면 됩니다.
여기 AC는 뭡니까?
여기 AC는 이
아, 여기 이거 AC는
AC는 이 equipment 자체의 AC입니다. 이거는 이 메인이 아닌 equipment AC니까 이거는 별도입니다. 별도.
이해가 안 가는데 다시 한번 설명해.
잠시만요.
이 PR850 이 장비,
그 장비가 어떤 장비입니까?
이거는 이제 여기 나타나 있는 요쪽에 있는 AC, 이 VHF라든지 뭐 나보텍스라든지 GPS라든지 이 장비에 대한 power supply, 이거는 power supply고 이 메인이 아닌 power supply이기 때문에 이 장비에 대한 power supply AC입니다.
그러면 이걸 내리게 되면 이 장비가 다 꺼진단 말입니다.
네.
다 DC로 바뀐단 말입니다.
다 DC로 바뀝니다. 예.
그러면 자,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 다 DC로 동작되는데, 자, 저번에 PSC가 올라와서 그러면 이게 AC인가 DC인가 확인하기 위해서 DC도 내려와라 했습니다.
예. 네.
그렇게 한번 내려보십시오.
DC를 내렸습니다.
자, 이와 같이 다 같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했던 말처럼 PSC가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점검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AC 올리겠습니다. 다시 모든 장비는 작동이 됩니다.
끝입니까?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